자, 근데 오늘 이 차량은요, 시세보다 얼마가 싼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자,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정말 안 좋은 차가 어떤 차냐? 음, 시세보다 비싼 차. 자, 여러분 침수차가 팔릴 것 같아요? 침수차?
안 팔리려나?
시세보다 싸면 팔립니다. 자, 그리고 키로수가 막 삼십만, 사십만 이런 차들도 안 팔릴 것 같죠? 네. 다 팔려요. 싸면. <laughs> 자, 근데 오늘 이 차량은요, 시세보다 얼마가 싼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엑스 파이브 모델인데요. 단순 사고가 들어갑니다. 어, 아쉽게 유사고 판정을 받았는데요. 주행하는데 전혀 무리 없습니다. 요 정도 금액으로 이 엑스 파이브를 굉장히 짧은 연식, 짧은 키로수를 가져갈 수 있는 찬스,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엑스 파이브 삼천만 원 초반으로 구입할 수 있는 모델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BMW full size 에스유브이인 엑스 파이브 모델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차량은요, 약 시세보다 얼마가 싼지 잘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일단 저렴하다라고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도 굉장히 준수하게 어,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자, 아쉽게도 좀 사고 이력이 있어서 유사고 판정을 받은 엑스 파이브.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 날 등록을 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현재 십일만 킬로미터로 어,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 단순 교환이 총 네 곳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 엑스 파이브이고요. 삼 세대 삼십 디 엑스드라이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풀타임 사륜구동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약 삼천만 원 초반대 구입이 가능한 엑스 파이브, 십사 년에 십만 킬로미터, 연식 키로수 굉장히 좋죠. 동급 대비 확실하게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아, 엑스 파이브 전면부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외관 색상은요, 이 dark gray G 색상 사용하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외관 상태 싹 둘러봤더니 외관 상태 너무 깔끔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엑스 파이브는요 삼천만 원 초반대 가격이 나오려고 하면 어, 키로수가 약 십오만 킬로가 넘어가야 됩니다. 십팔만, 이십만 정도가 돼야지 삼천만 원 초반, 막 이천만 원 후반, 이천구백만 원대 나올까 말까 한, 예, 그런 모델인데 키로수가 일단 깡패 십일만 킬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차량을 나는 사고 없고 깔끔하고 완전 키로수 짧은 거 제값 주고 다 살 거야 하시는 분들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약간 생각을 좀 바꿔보면 내가 원하는 차종 스펙을 연식 키로수는 짧게 가져가고 어, 사고 이력이 있는 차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요? 싸잖아요. 우리가 이 자동차도 기계이기 때문에 어, 언제 어디서든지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어, 사고가 난다고 해서 음, 안 좋은 차냐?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수리만 깔끔하게 잘 해둔다라고 하면 어, 저는 사실 이 사고차를 부정적으로 보지 않는 그런 케이스인데요. 물론 저희가 맨날 보는 자동차이기도 하지만 약간 생각을 바꿔보면 사고 났다고 해서 차가 싸지면 어, 괜찮은 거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좀 사고에 크게 연연하진 않습니다. 물론 앞쪽에 골격이나 어, 이런 부분들이 사고가 심해서 수리가 잘 안 된 차량들은 사실 잘 보셔야 되긴 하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예, 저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순정 엘이디 헤드램프요. 전방 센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full size SUV 가족형 차량으로 타기 너무 좋죠. 예. 엑스 파이브는 색상은 뭐 화이트, 블랙 다 좋은데요. 이렇게 다크 그레이 색상은 관리가 일단 좀 편하죠. 예. SUV 차량 세차하는 게 굉장히 좀 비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잘 더러워지지 않는 이런 장점이 있는 어, 그레이 색상 또 괜찮을 것 같고, 자, 타이어 tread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잔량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좌측의 외관 상태 어, 아주 아주 깔끔하고요. 어, 그리고 엑스 파이브는 어, 이렇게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공간도 제가 한번 타보면, 자, 수입 SUV 차량들이 단점이요, 벤치, 어, 이 이 열 공간이 좀 다소 좀 협소해요. 근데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full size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일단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넓은 게 또한 차량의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형 차량으로 쓰기 좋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는 어, 부분이고, 자, 차량 후면부입니다. 어, 삼 세대 모델 너무 예뻐요. 아, 물론 지금 사 세대 모델 판매 중이긴 한데 지금 엑스 파이브는 뭐 워낙 고가고 아무리 중고여도 거의 뭐 한 팔천만 원대, 구천만 원대 많이 금액이 형성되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 약간 외관 디자인, 실내 인포테인먼트가 좀 바뀐 거 빼고는, 예, 빼고는 이 삼 세대 엑스 파이브도 어, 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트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에 이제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어, 트렁크에 덮어 두셨네요. 공간 사이즈 좋죠. 자, 십일만 킬로미터 유지 중인 엑스 파이브 오늘 준비한 금액, 자, 삼천백구십. 금액 좋죠. 삼천백구십만 원에 어, 오늘 차량 준비했습니다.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 공간도 넓고요. 어, 실내 뭐 담배 냄새나 이런 부분도 전혀 나지가 않아요. 아주 깔끔합니다. 옵션도 좋아요. 헤드업도 들어갈 거고요. 현재 엔진 소음 상태도 이제 굉장히 좋고, 어, 차 상태 너무 좋은데요? 자, 윈도우 버튼 도어 쪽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락 잠금 장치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는 이제 오토 라이트, 오토 라이트 포함이 되어 있고, 핸들도 이렇게 어, 전동으로 어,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상단에는요, 썬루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자, 작동 잘 되고요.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상단에 블랙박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어, 인포테인먼트 아, 디스플레이도 아주 시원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이제 에어컨 버튼들 포함을 하고 있고요. 씨디 플레이어, 예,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 버튼식이고요. 자, 아래쪽에는 이제 어, 브이디씨 기능하고 전방 센서, 오토 홀드 기능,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자, 차키도 이제 신형 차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삼천백구십에 엑스 파이브 굉장히 연식키로수 좋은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엑스 파이브 차량 준비했고요. 판매 금액 삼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차량, 차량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도 가능하고요. 이 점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